구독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김영 대표입니다. 자, 오늘 오월 이십팔일 수요일 마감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 어, 양시장 모두 좋은 상승 흐름을 보이면서 마감을 했지요. 어제도 그제도 얘기 드렸지만 지금 증시는 이제 올, 이번 주 들어서 어, 조정 구간을 마무리하고 반등을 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지난주까지 조정장이 나왔는데 뭐 가격 조정이 크게 나온 건 아니고 기간 조정이 나왔잖아요. 그러면서 어떻게 보면 재료, 이 종목들, 시장에서 움직이는 이 종목들이 재료를 응축하고 그 힘을 좀 모아서 이제 터트려줘야 되는데 이번 주에 시작이 된 겁니다. 그리고 오늘 어, 그런 여러 재료들이 동시다발적으로 터져줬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특히 테슬라의 급등 영향에 이차전지 관련주가 급등을 했는데 이차전지 관련주가 어, 시총 상위주들에 많이 포함이, 포진이 돼 있죠. 코스피 지수에는 엘지에너지솔루션이 있고, 어, 코스닥 지수에는 에코프로 형제주들이 있는데 이들이 급등하니까 어, 지수는 당연히 어, 자연스럽게 어, 견인이 되는 겁니다. 자, 여기다가 이제 퓨리오사 AI 관련주, 어, 펀드 투자 소식, 그리고 대기업 납품 소식, 그러면서 관련주들 급등이 나왔고, 엔터주에서도 재료가 나왔죠. 엔터주에서는 이제 텐센트에서 에스엠 지분을 가져갔고, 지금 어, 시장의 재료가 오늘 동시다발적으로 터져서 오전장부터 약간 폭죽놀이 하듯이 빠바바바방 터져가는 그런 모습인데, 이게 지금 최근에 조정을 받았었던 종목들이 어, 대거 포진이 돼 있고 일 분기 주요 섹터들도 대거 포진이 돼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어, 저처럼 지금 현재 움직이는 종목을 쫓아다니는 게 아니라 계속 추세 매매를 하고 이 재료에 어, 좀 집중을 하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지속 가능한 성장주들에 이제 관심을 보였던 투자자들이라면 지금 오늘 장에서 상당히 어, 좋은 영향을 받으셨을 겁니다. 지금 이제 상승 구간으로 다시 전환하고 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요. 중요한 이벤트가 이제 우리나라에 있잖아요. 다음 주에 선거, 어, 그리고 어, 선거 이후의 장세를 이제 우리가 기대를 해봐야 될 텐데, 일단 당장 내일의 이슈를 보자면 에프오엠씨 의사록이 공개가 됩니다. 이게 뭐 에프오엠씨는 끝났지만 향후에 이제 얼마만큼의 이제, 어, 금리 향방에 대해서, 어, 얘기를 여기서 나누게 될 거고, 엔비디아 실적 발표가 있습니다. 상당히 이게 이제 또 민감하죠. 지금 시장에서는 항상 예상 컨센을 높게 잡고 있기 때문에 어, 호실적이 나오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시장 예상 컨센을 넘어서 줘야 되고, 더 중요한 건, 어, 사측에서는 항상 보수적으로 얘기할 수밖에 없는데, 어, <laughs> 좀 공격적으로 얘기해 줬으면 좋겠습니다. 주가를 위해서.
그러니까 사측에서 항상 어, 다음 분기의 실적을 시장 예상 컨센보다 낮게 얘기를 해요. 근데 그게 당연하죠. 괜히 높게 얘기했다가 어, 실적이 낮게 나오면 호실적을 기록했음에도 불구하고 실망을, 아니 충격을 줄 수 있으니까. 그래서 어, 다음 시장 예상 컨센을 시, 다음 시, 그 분기 예상 실적 컨센을 시장에서는 항상 높게 잡고요. 어, 사측에서는 항상 보수적으로 잡아요. 그건 당연한 일입니다. 내일 어떻게 어, 적용해야 될지 보고. 자, 연준 위원들이 내일도 어, 다양한 분들이 연설을 준비를 하고 있는데, 이게 이 지금 계속해서 연준은 지금 신중함을 표현하고 있잖아요. 이 신중함을 에, 이제 좀 풀어줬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예, 누가 이기냐가 중요하겠습니까? 트럼프냐 파월이냐 연준이냐 이 자존심 싸움에서 누가 이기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어, 대승적인 차원에서, 물론 그렇다고 해서 무, 어, 그 뭐랄까 기준 없는 금리 인하를 할 수는 없지만 그냥 맹목적으로 내릴 수는 또 없잖아요. 그래서 그 선은 지켜줘야 되지만 이걸 적절하게 좀 섞어 주셨으면 합니다. 저 연준 위원분들이. 어떻게 이제 어 이게 적용이 돼서 내일 시장이 움직일지를 좀 봐야 되는데, 사실 오늘 미증시가 상승하리라는 건 어느 정도 예상을 했어요. 근데 너무 많이 상승했기 때문에 내일장에서는 조정이 나올 수 있고, 그 조정의 빌미가 될 만한 게 내일의 이슈들 세 가지 모두 다 포함이 됩니다. 그래서 내일 미증시 체크도 어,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고요. 신재생에너지 오늘 좀 재미가 없었죠. 그런데 원전이 꺾였어요. 꺾였다기보다는 조정을 다 자연스럽게 받는 구간이 온 겁니다. 어, 그래서 원전 관련주가 일단 내렸고, 그래서 이제 원전 관련주는 다시 관심, 그리고 신재생에너지는 가야 할 자리에서 지금 못 가고 있는데 역시 계속해서 관심 두면서 신재생에너지도 어, 좀 보셔야 됩니다. 지금 신재생에너지 같은 경우가 어, 오늘 주가가 뭐 그렇게 크게 움직이진 않았는데 태웅이 계속 좋은 얘기가 나와요. 음, 오늘도 상승하다 좀 윗꼬리 달고 밀려서 좀 문제가 되는데, 어, 일단 태웅 좋은 얘기들 계속 나오고 있고, 이런 종목들이 어떻게 보면은 흐름을 만들어 가야 다른 종목들이 좀 따라갈 수가 있겠죠. 대명에너지가 차트를 또 이렇게 무너뜨려 놨는데 지금 만들어가고 있거든요. 음, 내일 상승 흐름을 보일 수 있을지가 중요합니다. 이런 종목들 내일 한번 잘 보셔야 될 것 같고, 어, 지금 AI 관련주가 오늘 또 움직임이 굉장히 컸어요. AI 관련주라고 하면은 왜 이렇게 뭉뚱그려 써놨냐면 소프트웨어, 하드웨어 모두 움직였기 때문입니다. 사실 AI 관련주에서 지금 하드웨어는 유리기판이죠. 근데 유리기판이 어제까지 강세 흐름 보이다가 오늘 오전장까지 강세 흐름 보였어요. 하지만 좀 밀렸고, AI 하드웨어 쪽, 소프트웨어 쪽을 다 보는데 어, 소프트웨어 쪽도 어, 유증 충격에서 크라우드웍스가 이제 벗어나려고 몸부림을 치고 있고요. 그리고 퓨리오사 AI 관련주들이 움직였죠. 이 부분들을 우리가 잘 봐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움직인 이 종목들을 보면 어, 필요사 AI 관련주들, 그리고 어, 소프트웨어 관련주들 일부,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AI 바이오가 움직였다는 건데, AI 바이오는 바이오로 봐야 될까요? 아니면 에이아이로 봐야 될까요? 저는 이 중간 경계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 소프트웨어에 더 가깝다고 봐요. 그래서 AI 소프트웨어 관련주 안에 AI 바이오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오늘 온코크로스가 엄청난 강세 흐름을 보여줬습니다. 자, 온코크로스의 강세 흐름의 배경은 유일무이한 기술력. 자, 제가 여러 번 설명을 드렸는데 기업이 발표할 수 있는 내용 중에 가장 좋은 내용들, 실적 turnaround, earning surprise, 엠앤에이, 엠앤에이라고 한다면 이제 뭐 가져가는 기업이 좀 빵빵해야겠고, <clears throat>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기술력. 근데 이 기술력이 되게 애매하잖아요. 어떤 기술력이 얼만큼 좋은지 솔직히 말해서 우리가 알 수 있습니까? 저도 어, 주식 전문가라고 지금 활동을 십몇 년을 넘게 하고 있지만, 바이오 이거 이, 이 자료를 봐도 이걸 어떻게 내가 다 알아요? 어, 뭐 물리적인 이런 그 뭐 전기차라든지 이차전지라든지 과학이잖아요. 내가 과학자가 아닌데 이거 어떻게 알아? 다 누군가가 분석을 해놓고 써놓은 글을 보고 어, 이거라면 주가에 어느 정도 임팩트를 주겠는데, 이거를 저는 분석을 하는 거지, 그 기업이 어떤 기술력을 갖고 있는데 이 기술력이 뭔지를, 가능성이 있는지를 이런 거를 파악하는 건 그 해당 분야의 전문가들이 해주는 거잖아요. 그럼 그 해당 분야의 전문가들이 바이오면 어, 의학자들, 이차전지면 뭐 이차전지 물리학자들이 되겠죠. 뭐 이렇게 다양하게 이제 기술을 가지고 있는 이 엔지니어들, 뭐 연구원분들, 이런 세계 석학들이 <laughs> 어, 석학이라고 합시다. 그 해당 기업의 기술에 대해서 평가해주고 어, 이렇게 어, 개념을 정해준단 말이에요. 그럼 저는 이제 그들이 내려놓은 그 평가를 보고선 어, 이게 주가에 어느 정도 영향을 미치겠다, 임팩트를 미친다라는 걸 판단하는 거잖아요. 그럼 여기서 키워드가 있어요. 그러니까 저는 그 키워드를 보는 겁니다. 제가 항상 소개해드렸던, 설명해드렸던 게 바로 요겁니다. 유일무이, 독보적, 세계 일 위. 이런 단어가 들어가 있는 기술은요, 우리가 항상 관심을 가져야 돼요. 어? 이 기업은 이 기술 하나면 절대 망할 일이 없겠구나. 이런 유일무이한 독보적인 기술, 유일무이, 독보적, 어, 뭐 세계 유일 다 같은 말이지만 이런 단어가 들어가 있는 이 키워드를 잘 찾으시면서 아, 임팩트가 종목에 붙겠구나라는 것을, 어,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서 사실 봐보세요. 이 글을 읽으면서 어, 내가 이거를 알 수 있나? 어, 그냥 이거를 내가 아는 게 아니고 이것을 누군가가 분석해 놓은 걸 기사를 써서 저도 이걸 보고 아, 이렇구나 라는 것을 아는 거잖아요. 욕심을 내는 것도 좋지만 한도 끝도 없이 내다보면 모든 분야에, 어, 진짜, 어, 석학이 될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정도까지는 갈 수 없으니 항상 이 키워드를 분석하는 것을, 어, 어떻게 보면 이것도 하나의 팁이죠. 그래서 이러한 키워드를 잘, 어, 판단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음, 온코크로스가 지금, 어, 이 유일무이한 기술력, 피부 접촉, 피부 접촉이 없이 자궁경부암을 조기 진단할 수 있는 에이아이 기술을 개발했다고 해요. 굉장한 겁니다. 음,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것을 이제 우리가 주가적으로 적용을 시켜보면 주가가 오늘 이렇게 올랐다는 거죠. 지금 여기 복잡하게 표시가 되어 있는데 온코크로스는 제가 계속해서 매매를 반복적으로 진행했던 종목이에요. 처음부터, 어, 지금 뭐 기사를 일일이 다 찾아드리기엔, 어, 시간이 부족하지만 요 장대 양봉들이 나왔었던 날짜들에 가보면 이 독보적인 기술력에 대한 설명이 자세히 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걸 보고 저도 이월 달부터 이제 공격적으로 매수를, 매매를 했는데 여기에 있는 상승 파동을 놓쳤지만 그 다음에 있는 상승 파동을 다 먹었단 말이에요. 오늘 상승까지. 이러한 종목들은 반복 매매 대상으로 계속 두면서 낮아졌다고 사는 게 아니에요. 음, 여기 오면은 뭐 여기 얼마야? 칠천 원대까지 떨어지잖아요. 야, 싸다 하고 매수하는 게 아니야. 여기서 싸다 하고 매수하면 여기 오천 원까지도 내려, 내려갈 수가 있는 거예요. 아무런 기술적인 지표나 내용적인 지표가 없잖아요. 그렇게 사는 게 아니고 여기까지 내려갔다가 얘가 여기를 저점으로 해서 올라가는 거 확인되고 난 다음부터 그때부터 매수를 진행을 하는 겁니다. 저는 그래서 삼월 이십칠일에 뭐 여기 매수했다, 추가 매수 얘기했어요. 이제 삼월 이십칠일, 삼월 이십칠일이 이날, 이날이에요. 이날 매수해서 상승 흐름이 나왔어요. 상승 흐름이 나오다가 사월 이일날 매도를 한번 하고 나서, 어, 그대로 다시 추락을 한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여기 표시를 다 할 수 없어서 안 해놨지만 다시 재매수를 하고 올라올 때 수익 실현하고 반복 매매를 계속 진행한 거고, 지금도 역시 마찬가지. 여기서 이제 오늘 표기를 해둔 게 사라졌네요. 어, 어디 갔지? 아까 이걸 해놨는데. 이런 흐름을 가지고 우리가 매매를 하면서 오늘 이제 만 사천이백 원 구간에서 매도가 나갔는데 이런 식으로, 어, 좀 반복 매매를 진행을 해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런 부분들 잘 기억을 해 두셔야 돼요. 그래서 내가 또 이런, 이런 거를 보면은, 어, 꼭 이걸 하, 하고만 가야 되나? <laughs> 왜, 왜 이런 성격이 됐을까?
안 돌아오네. 여기 체크를 해놨는데. 자, 어쨌든 요거는 뭐 다, 다음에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 기회가 있으니까 이렇게 AI 바이오 관련주들 잘 보시고, 오늘 사실 로킷헬스케어를 그래서 우린 또 이렇게 매매를 진행을 했어요. 수익을 봤는데, 어, 로킷헬스케어 같은 경우에는 오늘 그렇게 매도를 한 다음에 밑으로 다시 내려왔죠. 반복 매매를 진행할 수 있을까는 내일 좀 여부를 체크해 봐야 될 것 같아요. 이 이십삼 일날 우리가 매도했던 건 이렇게 차트가 커. 이십삼 일날 매도를 했었던 것은 어떻게 보면은 상승, 어, 여기 수봉이가 들어오고 나서 수익 실현 이후에 한 번 더 매매할 수 있다라는 그 신뢰감을 줄 수 있는 흐름들이었는데, 오늘은 어, 약간 좀 이건 매물 소화가 덜 됐나라는 생각이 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어, 상장일이 지금 오월 십이일이죠. 유월 십이일 전에는 매매를 끝내야 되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어, 반복 매매를 이어갈지는 좀 물음표. 하지만 다른 AI 관련주들은, AI 바이오 관련주들은 계속해서 관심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오늘 로킷, 온코크로스 이렇게, 어, 수익 실현을 진행했고, 어, 여기서 이제 우리가 한 번 더 생각해 봐야 될 것, 음, AI 관련주들인데요. 여기 씨지트로닉스가 있잖아요. 음, 이것도 오늘이에요. 이거 세 종목이 다 오늘 이제 우리가 수익 실현한 건데, 씨지트로닉스 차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상승 흐름 여기서 나올 때는 매매 안 했어요. 여기서 우리가 들어갔었는데, 여기서 매수 들어간 다음에, 어, 하락하는 걸 그대로 고스란히 구경했습니다. 시장 영향이잖아요. 이 종목의 특성이 여기서 상한가 나오고 음봉이 나왔는데 이게 시세를 떨구는 설거지 물량이 아니란 말이에요. 왜 아니냐면, 그렇다면 다음날부터 급락이 나오거나 완전 소외가 돼야 되는데 차트를 계속해서 이 방어해주는 모습들이 계속해서 나왔어요. 하락장에서의 모습, 여기서의 이런 충격적인 모습이면 시세 끝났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끝났다고 저는 판단했어요. 근데 여기서 새로운 수봉이가 들어온 거고, 그러면서 여기서, 어, 음봉으로 여기에 있는 매물대를 한번 소화를 체크를 해줬다고 봐야죠. 체크를 해주면서 요렇게 그 차근차근 하락을 하는데, 이때 이, 이 기간 동안의 시장 특징이 이렇게 하락을 안 했어요. 지수는 많이 안 내려서도 이러한 개별주들은 그냥 음봉으로 꽂히는 그런 때였는데 가격 관리를 계속해서 해줬단 말이에요. 여기서 한번 꿈틀대는 모습 나오고, 어, 그렇게 바닥을 다지면서 다시 올리는데, 지금 씨지트로닉스 이 종목이 가지고 있는 특성을 보여주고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질화갈륨 소재, 어, 관련주인데 이게 차세대 반도체 소재입니다. 어, 차세대 전력 반도체 소재이기 때문에, 어, 겐이라고 하죠. 지에이엔. 이 질화갈륨 관련주로 씨지트로닉스가 차세대 반도체 관련주, 에이아이, 에이아이 시대를 어떻게 보면 같이 함께하는 그런 기업이 될 수 있겠죠. 하드웨어적인 부분.
자, 이쪽을 본다면 이 비큐에이아이를 좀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새롭게 어떻게 보면, 어, 새롭게는 아니고 원래 퓨리오사 에이아이 관련주였는데 이 퓨리오사 에이아이 관련주로 오늘 편입이 좀 됐습니다. 편입이 된 게 아니라 강세 흐름을 보였습니다. 이 펀드의 주요 참여자로 출자를 했다라고 하는데 제이더블유 코난 에이아이 넥스트 리더 펀드 주요 출자자로 참여했다. 이 얘기가 나오면서 이제 오늘, 음, 퓨리오사 에이아이 관련주가 강세를 보였고, 또 하나는 퓨리오사 에이아이에서 지금, 어, 대기업 납품 소식을 내면서, 어, 퓨리오사 에이아이 관련주들이 강세 흐름 보였거든요. 비큐AI, 그리고 지금 시간외에서 움직임이 좀 요상하게 움직이는데, 자, 포바이포 요런 종목들, 포바이포는 이제 뭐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저희 방에서 굉장히 큰 수익을 봤었던 종목이고요. 점상으로 치달았던 어마어마한 수익률을 만들었던 종목인데 전 여기 다시 시작하는 구간이라고 봅니다. 그리고 대장주격으로 디에스지 인베스트먼트도 움직이는데 역시 매물 소환의 과정이지만 역시나 탑픽은 포바이포예요. 퓨리오사 에이아이와 기술력을 공유할 수 있는, 기술력으로 기술력으로 이제 같이 협업을 하는 기업, 어, 포바이포니까 잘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여기 한 가지 이제 새롭게 들어온 섹터는 이차전지입니다. 어, 사실 이차전지 관련주들은 전 관심이 별로 없어요. 그런데 새로운 이차전지 관련주들은 관심이 있습니다. 차세대. 아까 좀 전에 이제 씨지트로닉스도 차세대 전력 반도체라 그랬죠. 바, 이 이차전지도 마찬가지예요. 기존에 우리가 리튬 기업이나 이런 쪽은 이미 주가가 나올 만큼 나오고 빼먹을 만큼 다 빼먹었어요. 그래서 주가가 이제 쭉 내려왔는데 다시 그 주가로 올라가려면, 어, 에코프로가 다시 예전 고점을 회복하려면 그만큼의 전기차 수요량이 필요해요. 지금 현재 움직이고 있는 이 지구상에서 움직이고 있는 전기차 그만큼 지금 한 번에 더 팔려야 됩니다. 그러한 퀀텀 점프가 나올 수 있을까요? 지금은 힘들죠. 그래서 에코프로는 그 가격을 회복할 수가 없어요. 대신에 차세대 이 이차전지는 다르죠. 자, 애경케미칼인데요. 어, 나트륨 이온 배터리 관련주로 편입이 됐었죠. 그래서 저도 관심을 가지고 있었는데 사실 매매는 못했어요. 그러다가 지금 요 오월달 딱 들어오면서 똑같죠. 시장 영향에 주도, 주도, 주도주였잖아요. 주도주였는데 오월 들어오면서 쭉 시장 영향이 밀립니다. 그리고 오늘 회복이에요. 온코크로스랑 차트 똑같죠. 그러니까 오, 이 사월 달까지는 우리가 매매가 정말 잘 됐고 수익이 너무 좋았어요. 근데 오월 들어오면서 관세 전쟁이 오리무중으로 빠지고 악재들만 계속 나오고 우리나라는 대선 시즌 접어들었는데 감정 싸움만 하고 있고 이러다 보니까 시장이 갈피를 못 잡고 수급이 들어오질 못하고 있었죠. 더군다나 환율이 지금 낮아져서 천삼백칠십 원대인데 이런 외국인 공격적으로 들어와야 되는데 사실 외국인들이 어, 들어오고 있기는 하지만 약간 매크로 프로그램 매수?
그러니까 환율이 얼마 이상이면 그냥 매수, 얼마 이하면 매수, 얼마 이상이면 매도. 그냥 이렇게 그냥 기계적으로만 들어오지 물밀듯이 쫙, 어, 들어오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이게 뭐냐면 확신이 없다라는 거거든요. 그냥 기본적인 것만 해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공격적으로 매수라고, 어, 인식할 수 없다는 얘기, 얘기죠. 근데 이제 이런 불확실성이 지금 다 거의 제거가 되고 있죠. 완전 제거는 아니에요. 어, 이번에 유럽과 미국 간의 관세도 한 달 유예된 거지 끝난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어, 또 한 이, 삼 주 뒤면 불확실성 다시 나올 텐데, 자, 그 전까지는 우리가 또 활발하게 매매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차트는 다 똑같아요. 그게 이제 테슬라의, 음, 일론 머스크가 복귀를 선언을 했죠. 오 년 동안 자기는 이제 테슬라에 집중할 것이다. 이차전지주들 지금 실적 좋아진 거 하나도 없어요. 테슬라는 오히려 사월달 유럽 판매량이 사십구 퍼센트 전년 동기 대비 급감했습니다. 근데 오늘 이차전지가 오를 이유가 없잖아요. 그냥 테슬라의 일론 머스크가 복귀했다라는 것. 그리고 그만큼 유럽 판매량이 급감했으면 더 떨어지진 않겠지라는 바닥권 인식. 이런 걸로 인해서 지금 이차전지주들이 올랐는데, 자, 에코프로비엠 올랐지만 차트 위치가 어디죠? 완전, 완전 바닥. 그냥 더 떨어질 것만 같은 바닥이고, 에코프로 역시 마찬가지죠. 제가 아까도 설명드렸지만 여기 이천이십삼 년에 만들었던 이 고점 구간 가려면 지금 현재 지구상에 돌아가고 있는 전기차만큼 전기차가, 어, 수개월 내로 그만큼 더 팔려버려야 돼요. 그래야 퀀텀 점프가 나옵니다. 그래야 리튬 수요량이 저때만큼 올라가는 거고 리튬 품귀 현상이 일어나요. 에코프로는 리튬 품귀 현상이 일어나지 않으면 주가가 못 갑니다. 리튬 소재만 이제, 어, 취급하는 기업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리튬 기업들은 지금 주가가 가려면요, 경기에 어마어마한 회복이 필요해요. 지금 근데 그게 이루어지질 못하고 있죠. 그래서 이 에코프로나 이쪽, 그리고 엘지 에너지 솔루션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볼 때는 완제품을 만드는 기업인데, 와, 근데 주가가 여기 있네요. 차트 지금 크게 처음 보는데, 아무리 그 테슬라가 오른다고 해도 이들이 전고점? 어, 이 힘들어요. 왜냐면 전기차 판매가 되어야 이 완제품 업체들도 돈을 버는 거지, 일론 머스크가 복귀했다고 해서 전기차가 갑자기 불티나듯 팔리는 게 아니잖아요. 이 전기차 시장의 수요 회복, 이것은 곧 경기 회복을 의미하고요. 이것이 전제가 되어야 움직임이 나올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래서 이차전지 관련주들은, 음, 사실 이런 전통적인 리튬 관련주가 아니라 방금 전에 보여드렸던 애경케미칼이나 대보마그네틱과 같은 차세대, 어, 새로운 반도체, 전고체 배터리나 나트륨 이온 배터리를 만드는 이런 기업들을, 어, 보셔야 된다. 요 거듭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상승한 종목들 한번 쭉 훑어봤는데요. 오늘 종목들의 움직임이 나쁘지 않아요. 그리고 지금 지주사들이 굉장히 상승을 많이 하는데, 한화 실적이죠. 자회사들, 어, 실적이 어마어마하니까요. 에이치디현대 마찬가지예요. 와, 엄청나게 오르네요. 지금 애프터마켓에서 오르는 거죠. 자, 이런 종목들을 볼 때요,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될 부분이 뭐냐면, 얘도 어떻게 방법이 있었는데 <clears throat> 통합 차트로 보여드리고 싶은, 통합 차트 말고, 그러니까 이게 에이치티에스도 이렇게 어, 나 편하자고 편한 대로만 쓸 게 아니고 좀, 어, 기능을 내가 익혀야 되는데 나이가 드니까 기능 익히기가 싫어지네. 에이치디현대 오늘 거래소에서도 장대 양봉이네요. 많이 올랐죠. 지금 이런 식으로 상승 나오면요, 지주사들이 실적으로 움직이면서 시장 전체적으로 긍정적으로 상승을 시키는 거예요. 에이치디도 역시 한화랑 마찬가지죠. 조선업, 방산. 지금 에이치디현대 벡스코에서 지금 이 국방 관련, 어, 박람회가 진행이 되고 있는데, 여기서 지금 에이치디현대중공업은 팔란티어와 함께 협업해서 에이아이를 기본 전제로 한 함정, 최신 함정을 만든다라고 얘기하고 있고, 한화오션도 마찬가지죠. 이런 부분들이 지금 이 AI 관련주들, 그리고 방산주, 조선주들까지 포함해서 모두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줄 겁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얘기 드린 종목들, 어, 잘 계속해서 살펴보시기 바라고, 사실 오늘 뭐 엔터 쪽에서도 좋은 얘기들이 나오긴 했어요. 근데 엔터 쪽은 제가 사실 그렇게, 어, 선호하는 쪽은 아닙니다. 아, 하지만 분명한 것은 이들도 이제 사이클이 다시, 어, 실적이 회복되는 사이클에 돌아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와이지 플러스와 같은 종목들도 한번 관심 있게 보시기 바라고요. 오늘 정말 많은 종목들, 다양한 종목들 얘기를 드리고 싶은데, 어, 아마 내일 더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내일 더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정말 재미있는 장세죠. 원전 관련주들이 이제 밀렸는데 이게 그대로 밀렸다고 끝나는 게 또 아니잖아요. 여기서 한번 더 만들어 간단 말이에요. 그걸 만들 수 있는지도 내일 또 체크를 해보고, 이렇게 또 내일도 여러 가지 내용들 준비해서 다시 내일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활발한 장세입니다. 어, 여러분들, 구독자 여러분들 활발하게 매매를 하시면서 지금 재미를 좀 느껴보시기 바라고요. 어, 여러분들 매매하시는데 제 영상이 많이 도움이 예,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기와 어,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편안한 오후 되시고 저는 내일 영상으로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활발한 장세 모두 파이팅 하시고 제 영상이 여러분들 수익에 많이 보탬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내일 영상으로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신 구독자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금영대표였습니다.